DGB대구은행은 지역민과 함께 문화를 공유하고 재활용품 전시를 통한 ESG 경영을 위해 수성동 본점 지하에 책방 휴를 오픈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공간은 임직원을 비롯해 은행을 찾은 고객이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며, 지하 오픈 유료 카페인 카페 휴와 연계해 커피 한 잔과 함께 양질의 도서를 관람할 수 있는 콘셉트로 마련되었습니다. 공간은 책 주제에 따라 크게 세 곳으로 나뉘어 비치된 다양한 도서가 눈에 띕니다. 지하 벽면 책장 공간에는 인문, 경제학, 소설 분야에서 꾸준히 독자들의 사랑을 받는 고전 및 스테디셀러 도서를 배치했고, 카페 공간 중앙에 위치한 책장 공간에는 디자인, 여행, 요리 등과 관련된 화보집과 잡지 등을 배치해 커피나 음료를 마시며 부담 없이 볼 수 있는 책들로 구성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DGB금융박물관 앞에 위치한 책장에는 금융박물관을 자주 찾는 연령대인 어린이, 청소년 눈높이에 맞는 고급 팝업북, 다수의 대외 수상을 한 유명 동화책, 삽화 위주 일러스트북 등을 전시했습니다. 특히 이번 전시에서 눈여겨볼 만한 것은 책을 전시한 친환경 종이 설치대입니다. DGB대구은행은 또 다른 쉼터로 담소를 나누며 편안하게 다양한 책을 볼 수 있는 책방 휴 운영으로 임직원 편의를 제고하는 한편 고객들도 함께 즐길 수 있는 장소로 자리 잡길 바란다는 뜻을 전했습니다. 황병우 은행장은 DGB대구은행은 임직원 및 고객과 함께하는 다양한 문화행사를 실시하고 있으며 금번 책방 휴를 커피와 책이 함께하는 쉼터로 운영하고자 한다고 말하면서 앞으로도 지역민과 함께할 수 있는 다양한 공간 및 이벤트 구성을 통해 늘 함께하는 기업으로 자리하겠다는 뜻을 전했습니다.